머니서퍼 오늘의 종목 픽은 입니다.
멀더 나예요. 오늘도 제가 알아내야 하나요?
오, 반가워요 스컬리. 맞아요. 알아챘다면 이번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다음 시간에 추첨을 할게요.
그래서 저번 주 당첨자는요?
일 등으로 마치신 피티피더블유 구 케이브이비님, 와이티오피아이일디브이오케이님, 엘엔이큐지삼피엘칠피님 축하드려요.
그럼 경품은요?
어? 없어요.
이 뭔 개!
수많은 악수 요청과 셀프 뿌듯함을 드립니다.
정말 고맙네요. 멀더. 일단 됐고 종목 설명이나 해줘요.
이 기업의 시총은 천육백십구억 원이고 거래대금은 하루 이십오억 원 정도입니다. 테마는 원자력, 스마트 팩토리입니다. 공기압축기 전문 제조업체로서 국내 동산업의 선도적 기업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피스톤 타입, 스크류 타입의 전기종에 걸쳐 생산 공급하는 국내 유일의 업체로 천구백팔십오 년 oilless 에어 컴프레서를 최초로 개발, 공급하였습니다. 최근 한국수력 원자력에서 인도네시아와 요르단에 혁신형 소형 모듈 원자로 도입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주주 지분이 궁금하네요.
최 외 일 인이 이십 점 구사 퍼센트 물량을 갖고 있고 그 중에서 최 씨가 이십 점 팔칠 퍼센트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최 씨는 이 기업의 대표이사입니다. 한국증권금융이 두 번째로 많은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를 분석해 주시겠어요?
매출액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나 영업이익은 크게 하락한 후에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수치와 분기 데이터로 봤을 때 자본 대비 수익은 팔 점 영구 퍼센트이며 시장에서의 미래가치는 순이익이 적자였기 때문에 정보 없음으로 나왔습니다. 최근 순이익이 많지 않기에 자본 대비 고평가 종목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럼 이제 수급을 보겠습니다. 최근 개인은 매도세가 강하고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는 매수세가 더 강합니다. 호가창 물량의 경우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시장에서 관심이 전혀 없는 종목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차트 분석이 궁금하네요.
월봉 차트를 보시면 상장 이후에 오랜 기간 박스권으로 매집해오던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박스권을 돌파하며 역사적 신고가를 간 이후에 외봉 형태로 주가가 하락하였고 주가의 상승이 시작됐던 박스권 상단 부근과 초록색 상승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노란색 추세선 상단 부근을 돌파해주고 초록색 추세선을 따라 상승하는 관점을 기대해볼 수 있는 영역이라고 판단됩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세 배가량 오른 시세 이후에 초록색 박스권의 파란색 동그라미에서 하락하던 주가의 흐름을 멈춰주며 세력의 개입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흰색 추세선을 따라서 계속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에서 빨간색 동그라미 부분 거래량을 동반한 기준봉이 출현하며 노란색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흰색 추세선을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돌파 후 노란색 박스권도 돌파하여 박스권 상단 부근에 안착한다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면 노란색 동그라미 부분에서 거래량을 발생시키며 하락하던 주가의 추세를 잠시 돌려준 이후에 주가가 계속 하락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지받던 가격 라인에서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한 후에 초록색 동그라미와 빨간색 동그라미에서 지지라인을 이탈한 구간에 본전을 주는 매집봉이 출현하며 매집이 이뤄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흰색 공구리 박스권의 형태가 나타난 이후 초록색 박스권에서 흰색 공구리 박스권 상단부를 이탈하지 않고 백십이 일선에 지지받으며 초록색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긍정적으로 판단됩니다.
멀더, 그래서 결론이 뭐죠?
피스톤 타입과 스크류 타입 전 기종을 생산 공급하는 국내 유일의 업체로 정부 원전 예산이 확대된 가운데 최근 한국수력 원자력에서 인도네시아와 요르단의 혁신형 소형 모듈 원자로 도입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월봉상에서는 오랜 기간 유지해오던 박스권 상단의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 긍정적이고 초록색 추세선을 따라서 주가가 상승하는 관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봉상에서는 하락 추세인 흰색 추세선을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이후에 노란색 박스권도 돌파하여 박스권 상단 부근에 안착한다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봉상에서는 바닥권에서 흰색 공구리 박스권의 형태가 나타난 이후 초록색 박스권에서 흰색 공구리 박스권 상단부를 이탈하지 않고 영매공파 자리로 백십이 일선에 지지받으며 초록색 박스권을 돌파해준다면 주가가 상승 가능한 영역이라고 판단됩니다.
친절한 설명 고마워요.
천만에요. 스컬리 고맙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요. 네이버에서 핀업 검색 잊지 말고요.
Run it up.